안녕하세요. 에스이모터스의 김팀장입니다. 제가 감기가 많이 걸려갖고 지금 목소리가 좀 많이 안 나오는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 로체 이노베이션이에요. 엘엑스 이 점 영 모델이고 엘피아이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십 년형이고요. 일 인 신주 차량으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게 LPG 차량으로는 보기 드물게 키로수가 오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어요. 아주 짧은 키로수의 차량이고 실내 또한 아주 깔끔하게 지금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럼 이 차에 대해서 하체 및 소모품 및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실게요. 자, 실외관 확인해 드릴게요. 실외관 범퍼 부분에 여기 도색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살짝 여기 좀 찍혀 있긴 한데 거의 티는 안 납니다. 여기 밝은 데서 보여드릴게요. 거의 티가 없어요. 살짝 주름 같은 게 하나 있긴 한데 깨끗합니다. 이 앞에 범퍼 라인에 여기 살짝 조금 칠이 좀 벗겨진 것 같네요. 본네트 전체적으로 돌틈이나 앞유리에 돌빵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범퍼 부분 도색을 했던 흔적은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조금씩 조금씩 느낌은 있어요. 그냥 느낌 정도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문콕 쪽 휀다나 운전석, 그리고 운전석 뒤쪽으로 보시면 문콕이 살짝 있긴 한데 거의 티가 안 납니다. 햇빛에서 자세히 봐야지 티가 날 정도고, 여기 보시면 살짝 돌, 여기 페인트 까짐 있네요. 예, 요거는 터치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연식에 이 정도 외관 갖고 있으면 깜장색인데 관리를 굉장히 잘 하신 것 같아요. 주행도 거의 안 하셨기 때문에. 아, 이쪽 트렁크 쪽도 깨끗하고, 자, 이쪽에 보시면 주유구 버튼, 여기 트렁크 버튼, LPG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트렁크는 LPG 차량 좁은데 여기 아까 내비게이션 했던 거, 기존에 있던 거 이렇게 상자에다가 잘 포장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시면 나중에 교환하시면 돼요. 자, 뒤쪽 범퍼, 뒤 트렁크 상단이나 뭐 유리면도 깨끗하긴 합니다. 예전에 여기 뭔가 스티커를 하나 붙여 놓으셨던 것 같아요. 양쪽에. 요거는 썬팅을 추가로 하시면 지워지는 겁니다. 없어질 거예요. 자국이 남아 있는 것 같고, 조수석 뒤 휀다 문 쪽, 앞문 쪽 다 깨끗합니다. 다 휀다까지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은 것 같아요. 앞바퀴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그리고 뒷바퀴는 트레이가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뒷바퀴 트레이는 한 이 정도 됩니다. 엄청 많이 남았습니다. 외관 총평가로 따지면 연식 대비 굉장히 관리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뭐 흠잡을 때 굳이 흠잡을 데 있다고 하면 아, 찾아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제 생각으로는 굳이 이 차의 흠을 외관적으로는 따져서 좀 어려울 것 같고, 이제 성능을 보러, 성능, 성능이란다. 하부 영상을 찍으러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시동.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로체 하부 소모품 관리 영상입니다.
보면은 네, 에어컨 깨끗하죠?
어, 깨끗하네요.
예, 오일은 갈아 놓은 것 같고요.
네, 오일은 교환을 하셨던 것 같고.
한번 오일 양을 한번 찍어 볼게요. 예, 예, 오일은 갈려져 있네요.
어우, 색깔 좋네. 네, 오일.
부동액 색깔을 한번 좀 보세요.
가스라 그런가?
예, 부동액도 깔끔하고요.
네, 부동액 색깔도 좋고,
벨트는 이제 균열간 건 없어요.
벨트 균열 간 거 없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살짝 저렇게 좀, 좀 기름이 살짝 묻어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 누유는 아니고 이제 그 프론트 케이스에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미세누유는 좀 있네요, 그죠?
네. 아, 미세누유.
예.
네네네. 성능상 미세누유가 두 군데 있어갖고.
예, 성능이. 일단 라이닝은 일단 앞에 패드는 갈아놨네요, 그죠?
앞에 패드 갈아놨어.
음.
아, 새 거네. 네, 새 거네요.
예. 쇼바는 일단 안 나갔고 떠서 하고 한번 볼게요.
네. 네.
일단 제가 쇼- 쇼바 먼저 여기 보면 기름이 안 묻어 있잖아요, 그죠?
네. 네, 쇼바 깨끗하네요.
예.
네, 쇼바 깨끗하고.
이제 운전석 쇼바 한번 보고
운전석 쇼바.
음, 깨끗하네요, 그죠?
네, 운전석 쇼바도 깨끗하고.
이제 뒷쇼바도 보면 이제 기름이 좀 안 묻혀 있잖아요, 그죠?
네, 뒷쇼바도 깨끗하고.
예. 이쪽도 이제 예, 깨끗하네요.
아, 여기도 깨끗하네. 차 관리 잘 돼 있네.
아, 그리고 이제 뒤편도 한번 볼까요? 음, 뒤편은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뒷패드도 깨끗하네요. 그냥 거의 새 거네.
예. 뭐 구십 퍼센트 정도 남고.
아, 한, 이게 오만 밖에 안 뛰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패드 바꾼 거죠.
네, 사만 정도에서 한번 교환을 하시고 그냥 또 새 거 있는 상태인 것 같네요.
저기 하보 보면 저렇게 좀 묻어 있잖아요, 그죠?
아, 조금 묻어있네.
예. 누유는 아니에요.
네, 미세누유.
미세요. 타시는 데는 지장은 없는데.
타시는데 지장 없으시고 미세누유 정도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일팬은 가스켓 처리했네요, 그죠? 예, 세서.
아, 여기 오일팬은 가스켓 처리를 했고,
음. 이쪽 뭐 운전석 등속 조인트는 터지진 않았어요.
예.
터지면은 부트가 손상되면서 그리스가 튀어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런 건 없고요.
그런 건 없으시고,
음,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이쪽도 터진 거 없고 깨끗하고요.
음. 예. 뭐, 지금은 이렇게 이상은 없어요.
뒤쪽이 이 언더를 한 건가?
언더, 언더코팅은 해놨네요.
네, 언더코팅을 해놓은 차네요. 언더코팅 해놨고 뒤에 쇼바 보시면 깨끗합니다. 부식 상태에 언더코팅 되어 있어서 거의 없고요. 이쪽 조인트 부분, 예, 좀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하고요. 터진 곳은 없어요. 이런 부분에서 소리가 날까요? 이거? 이렇게 된 거?
아, 얘는 이제 그 링크거든요.
예, 링크,
본래 각도가 이제 이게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링크 나가면 이제 저충격 같은 데 가면 이제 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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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죠.
네. 딱딱딱딱, 어, 그런 건 없었으니까.
이런 게 나가면은 이제 딱딱 소리보다는 이제 찌그덕 찌그덕.
찌그덕.
예, 찌그덕은 안 나죠.
예, 찌그덕은 안 나요.
어.
딸깍 소리가 나면 링크 부위,
예, 링크비가 좀 의심이 가는데.
음, 내 차를 갈아야겠네. <laughs> 내 차가 딸깍딸깍 소리가 나서. 자, 하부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부식은 하부 코팅을 해놨기 때문에 부식은 없고요. 예, 미세누유가 조금 있긴 한데 큰 타는데 지장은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쪽 조인트 부분 같은데 누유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이도 앞바퀴에 오십 퍼센트 이상 정도 남았고 뒷바퀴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은 것 같아요. 칠십 퍼센트 여기 잘 안 보이시죠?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뒷바퀴 트레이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로체 하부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체 실내 영상입니다. 일단 시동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네요. 네, 시동 잘 걸리고 소리도 좋아요. 자, 운전석에 보시면 운전석 유리만 auto up down이 되네요. Auto up down 작동 잘 되고요. 운전석 외에는 누르고 계셔야지 작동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LPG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LPG 버튼, 요거는 이제 공기청정기 버튼인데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자동 작동됩니다. 이거는 실내 조절, 밝기 조절 장치, 스티어링 휠 다 돼 있고요. 휠에 여기 이렇게 빨간 라인 해놓은 것처럼 핸들에 치장을 해놓으신 것 같아요. 뛰시게 되면 아마 스티커 자국이 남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내비게이션, 라디오 모드 작동을 하는데, 아, 이거 아래 있군요. 네. 저는 백삼 점 일을 자주 듣습니다. 아직 감기가 안 나갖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옵니다. 약을 과복용을 하고 있는데도 감기가 잘 안 나네요. 자, 라디오 작동 잘 하고요. 내비게이션 터치감 한번 볼까요?
명칭을 누르고 기역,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잘 작동을 합니다. 자, 라디오를 볼륨을 켜보고 뮤트 버튼 잘 작동되고요. 볼륨 버튼 잘 작동이 되고, 이 차 키로수가 굉장히 짧다고 말씀드렸죠. 오만 사천 킬로미터 탔어요. 오만 사천 킬로미터. 엄청 짧죠? 실내에 보시면 이렇게 우드, 우드, 우드 모양으로 되어 있는 참 고급진 모양이에요. 엘피지 모델이 이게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게 하여튼 기스도 하나 없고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 라인 자체가 이때 로체 나왔던 디자인이 이제 일체형 라인이 좀 디자인이 되어 있어 갖고, 여기 보시면 이쪽 내비게이션 끝단부터 저 보조석 라인까지 일체감 있게 쫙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에어컨 수동이고요. 온도 조절 장치, 풍량 잘 나오고 내부순환, 외부순환 버튼이 있고요. 블랙박스는 없고요. 자, 키는 잭나이프 키로 하나가 돼 있고요. 이게 지금 밝은 데 나와서 보고 있는데도 굉장히 깨끗해요. 뭐 이게 어떻게 이 형식이 이렇게 깨끗하지? 자, 이 안쪽 도어 스트립 보면 door scuff 쪽에 이것도 새 걸로 가신 것 같아요. 깨끗해요. 여기 보시면 도어 엣지 부분에 문콕 방지용 가드를 해놨습니다. 뒤쪽 문도 똑같이 해놨고 이쪽도 실내감 깨끗하고요. 방석이 쫙 깔려 있네요. 가죽 방석. 들춰보시면 그냥 새 겁니다. 새 거. 굉장히 깨끗해요. 이쪽 뒤쪽 유리 보시면 이 썬세이드 이것도 있고요. 이건 수동이에요. 대신 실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차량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셨다는 게 이 앞에 비닐들도 안 띄었어요. 비닐들도 안 띈 상태. 와, 대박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해요. 네, 실내 천정도 깨끗하고 담배 흡연도 안 하신 것 같아요. 시트 운전, 운전석 시트도 구김이 하나 없이 깨끗하네요. 구김이 하나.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진짜 거의 안 타신 것 같아요. 이쪽 뒷자리도 사용감이 거의 제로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아, 여기 살짝 뭔가 이제 좀 이물질이 묻어 있긴 한데 이거는 지워지는 거예요. 뭔가 묻었는데 안 닦아낸 것 같아요. 이건 닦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실내는 거의 구 점 이상입니다. 구 점 이상. 깨끗해. 너무 깨끗해요. 키로수 이 연식의 엘피지 차에 이 정도 키로수의 엘피지 차면 엄청 되게 경제적인 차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일단 실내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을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내외관 관리가 굉장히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뭐 타이어 트레이도 많이 남아있고 브레이크 라인이라든가 뭐 소모품 당장 교환할 곳이 한 군데도 없어요. 저희가 하체 영상을 찍으면서 오무기어 저압 호스라는 곳에 좀 누유가 있길래 아까 이제 영상상에는 그 하체를 안 띄고 봐갖고 잘 안 보였는데 나중에 영상이 끝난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좀 뜯고 이제 뭐 확인을 한 결과 저압 호스에서 좀 누유가 있어서 그 호스는 저희가 유튜브 고객님들이 이제 출고가 되시기 전에는 저희가 수리를 하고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